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. 기도하라 그리고 순종하라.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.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입니다. 여러 해 동안 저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원하면서도 언제나 제가 순종하기 쉬운 말씀만을 들으려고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. 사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는 여러분을 신나게 하는 말씀도 있을 것이고 더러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부담스러운 말씀도 있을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고 한다면, 그런데 글쎄요, 사실은 그 사람이 먼저 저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거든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는 들었어도 순종하지 않으려는 것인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. 하나님과 동행한 지난 세월을 뒤돌아볼 때 믿음의 여정을 이어갈 수 있었던 비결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배우고 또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. 즉 단순히 기도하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. 부족했지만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보다 나은 신앙의 길로 저의 삶을 이끄셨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원하십니까? 그 비결은 기도와 순종입니다. 그러므로 계속해서 이 기도와 순종의 삶을 살게 될 때 분명히 그분의 뜻 안에서 당신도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기도하십시오. 가슴으로 들으십시오. 그리고 들은 대로 순종하십시오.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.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입니다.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. 기도하라 그리고 순종하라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.